그런가?
완전 신기해.
안에 있어.
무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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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당. 잡았고.
화장실에 있었어요.
잡았어, 잡았어.
아니, 로테를 뚫고 나갔네? 이 안에 있었어요.
잡았어요.
아, 진짜로?
네.
역시.
어? 프로스 짤. 뭐야?
오, 나이스.
어, 안 돼! 안 맞았어.
안 된다, 이 개새끼들.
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
나오면 죽여주지.
감사합니다. 아니,
빨핑에 다.
쓰나 썼는데 안 맞네. 잡았고, 에임. 아이씨. 맞았어, 아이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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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핑크.
동굴에 하나, 동굴에 하나.
APO 온다. 엘라, 엘라 짤. 에. 잡았어, 잡았어.
아, 이걸 못 잡아? 진짜.
어,
나이스.
잡았어, 잡았어.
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<laughs> 진짜 미안해.
미친놈아, 진짜.
<laughs> 진짜 미안해.
너 진짜.
<laughs> 진짜 미안해.
감사합니다.
아, 너 진짜 돌아버릴 거야?
<laughs>